단원들의 노래를 한번 들어봐. 아무리 어둠이 우리 앞을 막을지라도 우리가 함께 하겠다고 결심을 한다면 앞으로 나아가 미래를 향해 가.
내 눈물의 장면들 뒤를 따라가. 우리는 영원히 곁에 있을 테니 함께 가. 새로운 시작이 우리들의 앞에 닥칠 거야.
We are Revolution Heart.
늘 함께 있어 소중한 걸 몰랐던 거죠. 언제나 나와 함께 있어준 소중한 당신들을.
가끔씩 내가 지쳐 혼자 느낄 때 언제나 내게 힘이 되어준 당신들의 노래 들었어.
이제는 힘들어도 지쳐도 쓰러지지 말고 당신은 내일 하면 일어나요.
방송에 실패했어. 사랑에 실패했어. 그 어떤 것도 당신을 쓰러뜨릴 순 없어.
알고 있어. 세상에 당신 혼자가 아니란 걸. 주저앉아 슬픔을 하고 있을 때가 아니란 걸 아는 걸. 우리 모두 일어나요. 손을 내밀어요. 모두 다
함께 손을 잡아요. 그리고 하늘을 봐요. 우리가 함께 만든 세상을 하늘에 그려봐요. 눈이 부시죠. 너무나 아름답죠.
마주 잡은 두 손으로 우리 모두 함께 만들어가요.
어둠에 둘러싸인 세상이 그 속에 쓰러져가는 모두들의 모습이 우리 마음속에 있는 믿음과 사랑이 끄지 못하게 가로막고 있다 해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굳은 용기, 일어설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어. 눈물을 닦고서 다가오는 빛을 맞이하며 높이 웃던 모두들의 행복한 미소를 그려.
주위를 둘러보면 너무나 가슴이 아프죠. 세상에 가득 차있는 아픔들이 나를
서로를 미워하는 그런 마음들이 조그만 가슴을 열어 우리 서로의 사랑을 나누어 봐요.
우리가 서로에게 조금씩 사랑을 볼 때 서로에 대한 믿음을 키워나가.
싸울 일 없어. 기분 나쁠 일도 없어. 서로 찡그리면 다툴 필요 전혀 없어.
우리가 꿈꾸는 눈부신 빛이 저기 있어. 아름다운 세상이 바로 저기 보여. 우린 여기 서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
우리는
손을 잡아요. 그리고 하늘을 봐요. 우리가 함께 만들 세상을 하늘에 그려봐요. 눈이 부시죠. 너무나 아름답죠. 마주 잡은 두 손으로 우리 모두 함께 만들어가요.
내년에도 함께할 우리들이기에 앞으로도 계속할 모두들이기에 함께할 세상을 이뤄갈 우리들 이날의 순간을 빛내자 모두들.
우리가 함께할 미래는 밝을 거야. 주저하지 마, 포기하지 마, 걱정하지 마, 고민하지 마, 더는 두려워하지 마. 우리가 만들어가자. 환하게 빛나는 새해가 밝아.
앞으로 열릴 당신의 날들을 환하게 비춰줄 수 있는 빛이 되고 싶어.
이제 고개를 들어요. 눈부신 빛을 바라봐요.
다 함께 손을 잡아요. 그리고 하늘을 봐요. 우리가 함께 만들 세상을 하늘에 그려봐요. 눈이 부시죠. 너무나 아름답죠. 마주 잡은 두 손으로 우리 모두 함께 만들어가요. 모두 다 눈을 떠봐요. 눈앞의 세상을 봐요. 꼭 마주 잡은 두 손으로 우리가 해냈어요. 두려움은 없어요. 슬픔도 이젠 없어. 우리 마음을 여기에 모아 기쁨의 축제를 열어요. 우리 마음 모아 기쁨의 축제를 열어요.
Happy New Year! 레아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레볼루션 하트와 단원분들 모두 새해에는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레아 여러분들 한 해 동안도 수고 많으셨고 다음에도 열심히 해봐요. 화이팅!
레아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We are Revolution Heart. 언제나 함께 있어준 레볼루션 하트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올해도 화이팅!
레아분들 늘 언제나 사랑하고 아프지 마시고 하루하루 늘 저희 단원들과 함께 행복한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레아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윤유렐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내년 내후년에도 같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다들 2022년 수고하셨고 2023년에도 화이팅! 사랑해요.
레볼루션 하트 분들 올해도 행복하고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랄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We are Revolution Art. 레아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레아분들이 단원분들에게 큰 힘이 되었던 것만큼 저희 단원들도 레아분들에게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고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